젊은이 같아요.
나 그 날씬해 보여? 후기가 일단 1800개야. 광고 하나도 여러분 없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여러분, 제가 올해 화이트 셔츠의 인기가 엄청날 거라고 얘기해드렸던 거 기억하세요? 제가 얼마 전 옷장 필수템 상위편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화이트 셔츠도 정말 다양해서 어떤 거 사야 할지 고르기도 쉽지 않고 또 아무거나 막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오버핏 셔츠부터 슬림핏 셔츠까지 절대 처박템 되지 않을 11가지 화이트 셔츠들을 제가 가지고 나와봤어요. 광고 하나도 여러분 없고요. 전부 제가 입어보고 꼼꼼하게 검증해서 리뷰해드리는 거니까 눈 번쩍 귀 쫑긋 열고 여러분 따라와 주세요. 그럼 펑순이들의 one pick 셔츠는 어떤 건지 저랑 같이 따라가 볼까요? 뭐니뭐니 해도 가장 활용도 높은 셔츠가 바로 루즈 핏 셔츠 아니겠어요? 제가 이번에 첫 번째로 가져온 셔츠는 라르고의 루즈 핏 셔츠인데요. 여러분, 이 제품은요 후기가 일단 1800개야. 그리고 여러분, 이건 컬러가 7가지나 있어요. 얼마나 인기가 많은 제품이면 컬러가 7가지나 있겠어요. 이 제품 보시면요, 되게 루즈한 품에 제가 지금 안으로 넣어서 그런데 루즈한 품에 넉넉한 기장이라서 키 작은 펑순이들도 입기 좋지만 키 큰 펑순이들도 약간 좀 여유롭게 편안하게 입기 좋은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감이 정말 되게 궁금하실 텐데 화면에 화이트 컬러라서 잘 안 담기실 수가 있어요. 이게 순면에 바스락바스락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재여서 입었을 때 착용감이 되게 좋아요. 근데 순면인 만큼 이게 되게 구김이 아예 안 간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자연스러운 구김 느낌? 후기에도 보면은 구김이 자연스럽게 멋있다? 약간 이런 후기들이 있더라고요.
비침은 어때요?
제가 비침을 보여드리려고 블랙 top 속옷을 입었어요. 근데 화이트 셔츠가 너무 두껍지 않은 이상 비치지 않을 순 없지만 이건 많이 비치거나 막 되게 얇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어서 단품으로 편하게 입기도 좋을 것 같아요. 스타일링 팁을 드리자면요, 이 제품은 넣입, 빼입 되게 가능해서 활용도가 높은데요. 여러분들 보통의 셔츠들은 앞기장이랑 뒷기장이 좀 다르거나 앞기장이 좀 더 짧은 그런 셔츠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앞기장, 뒷기장이 똑같아가지고 하의 실종 룩으로 밑에 바이커 쇼츠나 레깅스 같은 거 입고 입으셔도 부끄럽지가 않다는 거. 편하게 아우터처럼 쓱 걸쳐도 되고 스타일리시하게 입기도 좋으니까 활용도가 높은 셔츠 같아요. 첫 번째 이 라르고 오버핏 셔츠 활용도 너무 높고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죠? 이번에는 체형, 연령대 상관없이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진짜 기본 클래식 셔츠를 가지고 왔어요. 이 셔츠는 제가 입고 싶어서 만든 그런 셔츠, 여러분들 인스턴트 펑크의 클래식 자수 셔츠인데요. 이건 이미 많은 펑순이들한테 검증받은 셔츠잖아요. 제가 딱 그냥 기본 핏, 핏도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그런 정말 입으면 스타일리시한 그런 핏의 셔츠인데다가 제가 여러분 그거 아시죠? 구겨지면 안 되는 병 있는 스타일. 제가 셔츠가 입으면 너무 구겨지니까 그게 너무 싫어서 절대 안 구겨진 원단으로 셔츠 만들어서 매일매일 세탁 안 하고 입어도 새것같이 입을 수가 있는 그런 셔츠예요. 이게 그게 장점이야. 핏과 구김에 정말 많은 신경을 쓴 만큼 리뷰에도 구김이 없어서 너무 좋다는 후기들이 많고 입었을 때 그 착용감 있잖아요. 촥 떨어지는데 딱 그 몸에 딱 맞는 그 착용감이 너무 좋다고 또 후기가 많아가지고 제가 살짝 어필해보려고 후기 얘기를 꺼낸 거예요. <laughs> 그리고 약간 포켓이 있어가지고 단품만 입어도 속옷이 너무 비친다거나 그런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쓸데없는 디테일이 하나도 없이 딱 필요한 것만 클래식하게 있는 디자인이라서 스타일링하기 쉬운데요. 저같이 그냥 데님 팬츠 같은 거랑 입어주면 또 스타일리시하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고요. 슬랙스나 스커트 다 잘 어울리니까 이런 기본 클래식 셔츠 하나 있으면 오래오래 뽕뽑템이 되겠죠? 소매도 너무 길거나 그러지 않고 딱 적당한 소매. 걷었을 때 여러분들 아시죠? 소매통이 너무 크면은 팔목 위까지 올라오는데 적당한 소매통으로 싹 걷었을 때 약간 이렇게 팔꿈치 밑까지 싹 내려오게 디자인 됐어요.
누가 만들었는지 참 멋있네요.
잘 만든 것 같아요. 정말 구김 없이 클래식하고 평생 평생 입을 수 있는 그런 셔츠 찾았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요물템 하나 가지고 왔어요. 단독으로 입기에도 좋고 가디건처럼 그냥 여기저기 들고 다니면서 아우터처럼 걸쳐주기도 좋은 그런 셔츠를 갖고 왔는데요. 바로 로우의 베이직 옥스포드 셔츠를 입어봤어요. 언니 이거는 똑같은 셔츠인데 무슨 가디건처럼 입을 수 있어요? 라고 생각하는 펑순이들, 짜잔! 보시면요, 이게 여기 포켓 보이시죠?
음. 우와.
포켓에 이렇게 손을 넣어서 정말 가디건처럼 입으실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이너에 속옷만 입고 있어서 다 풀로 헤쳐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그냥 안에 티셔츠나 뭐 sleeveless 같은 거, 원피스 같은 거 입고 오픈해서 툭 걸쳐주면은 아우터처럼 입으실 수가 있는 그런 요물템이에요. 포켓 있으니까 얼마나 편해. 그리고 이렇게 단품으로 저 tuck in했을 때도 쿨하게 멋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얘가 후기가 되게 많은 건 아니지만 후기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셔츠예요. 버튼 하나도 솥불 버튼으로 되게 퀄리티를 높였고요. 이건 실제로 저희 직원들도 딱 받아보고 실물이 훨씬 멋있다, 옷 되게 퀄리티 좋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셔츠예요.
근데 옥스포드 셔츠인데 왜 이렇게 구김 가는 느낌이 없죠?
아, 예리한데 옥스포드 셔츠가 되게 빳빳하고 두껍고 구김이 많이 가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게 모달이 혼방되어 있더라고요. 또 옥스포드 셔츠의 맛은 살리면서 단점은 모달로 커버해주는 그런 셔츠예요. 디테일도 잘하는데 원단까지 신경 썼다? 이건 무조건 잘 산 템으로 뽕 뽑을 수 있거든요. 자, 이 셔츠 그럼 어떻게 해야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흰 셔츠야 뭐 그냥 데님이랑 잘 어울리는 건 국룰이잖아요. 근데 이 셔츠는 제가 입고 있는 브라운 계열 바지랑 입어줘도 잘 어울리는 그런 셔츠예요. 셔츠 하나만 걸쳐줘도 충분히 매력있는 그런 완벽한 셔츠였어요.
여러분, 이번에 또 셔츠의 정석 하면 스탠다드 핏을 빼놓을 수가 없죠. 또 그 중에서도 깔끔한 핏을 좋아하는 우리 펑순이들을 위해서 포멀한 스탠다드 셔츠도 찾아봤어요. 이렇게 딱 소매를 내리면 그냥 평범한 7부 소재인가 했는데 여러분 또 여기 또 비밀이 숨어있어요. 딱 cuffs를 roll up 하잖아요? 이렇게 레이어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되게 한 끗 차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남들과 똑같은 셔츠 입는데 한 끗 차이로 멋쟁이 안 멋쟁이 느낌 나잖아요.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어떻게 해도 소매 걷는 거 어려워하는 펑순이한테 아주 찰떡이네요.
그치. 소매 걷는 게 어떻게 해도 언니처럼 안 돼요 하는 펑순이들 그냥 이렇게만 딱 걸으면 되니까 완전 찰떡이죠. 그리고 이거는 여태까지 제가 입었던 것 중에서 가장 슬림한 편이에요. 우리 직장인 펑순이들 이거 입으면 너무 그냥 데일리로 입기 좋은 핏이고요. 여기 후기 얘기 좀 해줘 봐봐. 후기 아까 되게 재밌는 후기가 있었는데,
딱히 오피스룩을 입을 필요는 없는 곳에서 일하지만 갑자기 김비서가 왜 그럴까 출연하는 느낌이 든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셔츠 중에서 카라가 제일 넓어요. 얼굴이 엄청 작아 보여요. 히든 버튼이어가지고 군더더기가 딱 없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 tuck in을 해서 이렇게 팬츠랑 같이 슬랙스랑 입었는데 여러분 이거를 빼줘도 너무 길거나 부담스러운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게 진짜 레이어드하기 좋은 딱 그런 셔츠지. 이 카라 파인 정도가 있잖아요. 제가 셔츠를 딱 두 개 풀었거든요. 어떤 셔츠는 두 개 풀면 너무 파이거나 하는데 딱 요거 풀었을 때가 마치 브이넥 셔츠를 입은 것처럼 부담스럽지 않게 딱 파여 있고요. 카라가 쫙 눕혀진 게 승모근이 좀 올라온 펑순이들 승모까지 딱 눌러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딱 셔츠 느낌도 있지만 핏이 뭔가 블라우스 느낌이 탁 나는 그런 우아하기까지 한 그런 셔츠예요. 클래식한 아이템이지만 남들과는 한 끗 차이로 고급스러움을 내고 싶은 펑순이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또 누굽니까? 기본 셔츠만 쭉 보여드리면 앨리스 펑크가 아니죠.
젊은이 같아요.
젊은인데? 100세 시대인데? <laughs> 제 취향 100% 가득한 슬림 핏 셔츠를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이 셔츠 저랑 너무 찰떡이지 않나요? 방금 제 옷장에서 가져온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또 어깨 이렇게 드러내는 거 one shoulder, off shoulder 좋아하고 허리 라인이 슬림한 핏을 되게 좋아해요. 제 모든 원하는 걸 다 완벽하게 갖춘 그런 셔츠예요. 이 셔츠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feminine하면서도 또 이 셔츠가 주는 화이트 소재의 그 셔츠 느낌 있잖아요. 청순 섹시 다 하는 그런 느낌? 평소에 뭔가 오프숄더 너무 부담스러웠는데 이건 딱 한쪽만 보이니까 살짝 어깨 드러내는 거에 좀 도전해보겠다 하는 펑순이들 소개팅용, 데이트용으로 한번 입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 이렇게 날씬해 보여? 허리가 딱 얇아 보일 정도의 크롭 기장에 high-rise 팬츠랑 매치하니까 기장 딱 비율 완전 좋아 보이지 않나요? 그렇다고 막 배가 너무 많이 보이거나 그런 느낌도 아니고 딱 적당한 느낌. 그리고 셔츠 위에 뷔스티에를 입은 듯한 디테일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고급스럽고 되게 독특해요. 후기나 착용샷들 보니까 청바지에다가 롱부츠 신어준 룩들도 많이 보였고요. 여기다가 와이드한 데님이나 화이트 팬츠를 매치해서 좀 청순하거나 캐주얼한 분위기 다 연출할 수 있어요. 저처럼 슬랙스를 딱 입었을 때는 어깨 이렇게 한쪽 너무 내리지 말고 양쪽으로 참 이렇게 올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입을 수 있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입으면 출근룩 완전 가능이죠. 아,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중요한 게 옆에 지퍼가 있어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여기 부분이 되게 타이트하잖아요. 그리고 막 텐션이 있는 원단이 아니에요. 입을 때 곡소리가 나가지고 억지로 막 이렇게 껴 넣어야 되는데 입고 나면 너무 예뻐. 여러분 입을 때 고통은 감수하셔야 하는 예쁜 셔츠예요. 뭔가 좀 다른 왠지 모를 옷자락 바이브가 느껴진 셔츠를 원한다? 그럼 바로 이 셔츠예요. 어? 이거 언니 그냥 one shoulder 셔츠예요? 약간 어깨가 이렇게 내려간 디자인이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맞아요. 어깨가 내려간 디자인도 맞는데 이렇게만 입으면 우리 평상시에 입기 좀 어렵잖아요. 이 셔츠에는 비밀이 있어요. 이 넥 부분에 버튼이 있는데 버튼을 딱 이렇게 풀으면 살짝 one shoulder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가 있고요. 버튼을 잠그면 그냥 클래식한 기본 오버핏 셔츠가 되는 거예요. 되게 신기하죠? 그리고 뒤트임에 슬릿이 있어요. 좀 너무 꽉 낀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뒷부분에도 포인트가 딱 될 수 있어요. 여기저기 구석구석 포인트가 좀 숨어있는 그런 기본 화이트 셔츠. 제가 구김 가는 거 싫어하잖아요. 이 소재 또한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인스턴트 펑크 셔츠같이 구김이 잘 가지 않는 소재라서 막 편하게 입으셔도 새것같이 입으실 수가 있어요.
비침은 어때요?
제가 지금 블랙 속옷을 하고 있는데도 많이 비치진 않죠. 유교걸 펑순이들은 뭐 이너를 입으셔도 되지만 저는 이 정도면은 너무 자연스럽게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포인트 있는 디테일들은 저처럼 이렇게 넣어 입어도 예쁘지만 빼서 딱 그냥 이렇게 쿨하게 입어도 되게 예쁘고 멋있거든요. 심지어 뒤에 버튼 딱 풀어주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풀어 헤친 느낌으로 살짝 섹시하기도 하면서 클래식한 느낌도 나는 그런 셔츠예요. 이번 시즌 트렌드 딱 반영해서 슬랙스에 kitten heel까지 딱 신어주면 아, 요즘 스타일로 바로 미쳤죠. 가격대 이상을 하는 그런 셔츠예요. 셔츠 하나로 분위기 딱 끝내고 싶을 때 좋을 프렌치 느낌 낭낭한 옥스포드 셔츠를 가지고 와봤어요. 핏도 되게 보시면 되게 자연스럽고요. 컬러감도 그냥 생 화이트가 아니라 크림이 한 방울 들어간 그런 화이트 컬러라서 되게 실제로 보면 되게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리고 제가 이걸 바로 골라온 이유가 이 소매 안쪽에 있는 포인트인데요. 이렇게 펼치면은 그냥 기본 화이트 셔츠예요. 근데 이걸 살짝 한번 roll up 해주잖아요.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이 덧대어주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 보이시죠? 요거 이렇게 딱 그냥 걷어서 입으면은 그냥 포인트가 되면서 너무 예쁜, 딱 봄에 너무 입기 좋은 그런 셔츠 같아요. 코튼 백이어서 두께감이 도톰해요. 속옷이 비치거나 할 걱정 없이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 이 셔츠는 스타일링 팁을 드리자면 여기다 진청 데님이나 네이비색 팬츠 입어주고서 스니커즈만 딱 신어주면은 프렌치를 완전 완성할 수 있고요. 여기다 신발만 바꿔주고 니트 베스트에 볼 캡만 딱 써준다? 꾸안꾸 아메리칸 클래식은 완성이죠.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셔츠 중에서 가장 두꺼운 옥스포드 셔츠라고 보시면 돼요. 소재감 보이시죠? 이 로고가 무광이라서 좀 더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이 셔츠는 비침이 아예 없어요. 우리 유교걸 펑순이들 아무 딱 그냥 이거 구매하시면 돼요. 그리고 되게 면 백이라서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이게 품이 또 낙낙하잖아요. 뒤에 또 이렇게 주름이 있고 낙낙해서 불편한 건 하나도 없어요. 평소 프렌치 시크 스타일을 좋아하는 펑순이들한테 언에디트의 옥스포드 셔츠 추천드릴게요.
언니 저는 셔츠를 찾고 있는데 너무 다 과한 오버핏들밖에 없고 스탠다드 핏 셔츠를 찾고 싶어요 하는 펑순이들한테 추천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이 아티드의 셔츠는 정말 스탠다드 핏? 기장도 너무 길지 않고 소매도 너무 길지 않고 어깨도 막 너무 크거나 하지 않고 몸에 딱 맞는 느낌? 그래서 이 셔츠를 후기 보니까 원피스나 이런 제품들을 레이어드용으로 많이 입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큰 셔츠 말고 딱 맞는 셔츠 찾고 싶다 하는 펑순이들한테 추천드리고요. 소재도 wrinkle free 원단 사용해서 얘도 구김이 많이 안 가요. 폴리우레탄이 3% 들어가 있어서 텐션감이 있어서 좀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셔츠예요. 스타일링 팁을 드리자면 좀 스트레이트한 세미 오버핏의 셔츠는 앞뒤를 다 넣어 입으면 되게 깔끔하게 예쁜데요. 그냥 데님 팬츠 입고 벨트까지 딱 더해주면 핀터레스트 느낌 딱 나는 그런 그냥 기본 셔츠예요. 아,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소매 롤업할 때 너무 정직하게 마치 색종이를 접듯이 딱딱 접지 마시고 그냥 이런 거는 어차피 구김 안 가는 원단이니까 막 이렇게 편하게 접어주시면 쿨하게 셔츠를 입으실 수가 있어요. 스탠다드 하면서 편안한 핏을 찾았다 하는 펑순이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이번에는 블라우스 느낌의 셔츠를 좋아하는 펑순이들을 저격할 셔츠를 입어봤는데요. 감성 맛집 틸 아이다이의 넥 셔링 블라우스예요. 멀리서 보면 그냥 기본 핏 셔츠 같아 보이는데 와, 곳곳에 그런 약간 그 감성적이면서 feminine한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일단 셔링 디테일, 이런 넥 부분의 셔링 디테일들이 되게 고급스럽고요. 이 뒷부분, 넥 뒷부분에도 셔링 디테일이 이렇게 있어요. 보통 셔츠들이 이렇게 소매 절개가 있잖아요. 이게 레글런 소매로 뭔가 싹 더 feminine한 느낌? 좀 우아한 느낌? 촉감이 코튼 백인데 되게 맨들맨들해서 봤더니 실크 심지의 코튼을 썼더라고요. 싹 뭔가 바삭바삭하지만 좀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셔링이랑 볼륨이 살아야 되는 셔츠여가지고 너무 얇거나 막 부들부들거리지는 않는데 입었을 때 그런 블라우스 같은 느낌의 단아함과 우아함이 느껴져요. 고급스러움에 비해서 가격이 굉장히 좋았던 셔츠. 이 셔츠는 스커트랑 입으면 진짜 빛을 발할 그 feminine함이 팡팡 터질 그런 셔츠예요. 지난번 SS 트렌드 영상에서 디테일이 추가된 블라우스가 트렌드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나는 조금 더 다양한 무드의 셔츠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아위의 턱 셔츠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만 옆으로 잠그면 턱이 잡힌 그런 디자인의 셔츠가 돼요. 그리고 소매도 아위가 잘하는 이 볼륨감 있는 소매, 여기 또 이렇게 절개가 있어요. 싹 걷으면 진짜 아방한 느낌의 턱 잡힌 셔츠로 완전 변형이 돼요. 언니 그러면은 좀 기본 셔츠로 입고 싶은데 이렇게밖에 못 입어요? 하는 펑순이들 진짜 간단하게 two-way가 되는데요. 여기 밑에 셔츠 있죠? 이 밑에 단추만 달아주면은 그냥 여러분들 맨날 원한 입으시는 기본 셔츠가 되는 거예요. 두 가지가 완전 다른 느낌이죠.
저 이거 마음에 드는데 비침은 어때요?
요거는 살짝 원단이 제가 여태까지 소개해드린 원단보다 살짝 톡톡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비침은 별로 없는 편이고요. 대신에 좀 구김이 조금 가는 느낌? 이게 아무래도 여러분 그게 있어요. 아위 옷들이 볼륨을 좀 살리는 옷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후들후들거리거나 얇으면 소재가 축 처져서 이런 볼륨들이 안 살아서 살짝 볼륨감 있게 빳빳하게 서는 원단 찾다 보니 구김이 살짝 가긴 하는데 이것도 살짝 너무 막 후줄근한 구김이 아니라 딱 그 코튼 백 셔츠의 구김 정도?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셔츠 하나로 두 가지 완전 다른 느낌 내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제가 여러분 초급반, 고급반 펑순이들을 모두 만족할 만한 셔츠를 찾다가 가져온 셔츠인데요. 디테일은 남다르지만 뭔가 코디하기 은근히 쉬운 드파무의 드레이핑 셔츠예요. 룩북으로만 딱 봤을 때는 펑순이들이 살짝 어렵게 느껴지려나 했는데 실제로 받아보고 입어보니까 아니더라고요. 단추가 사선으로 떨어져서 이 디테일들은 독특하지만 전체적인 실루엣이나 핏은 과하지 않아서 딱 편하게 입기 좋겠더라고요.
근데 크롭인데도 많이 안 짧네요.
그게 너무 좋은 게 보통 크롭 기장은 너무 짧아서 배가 많이 보이는데 이거는 크롭 기장 느낌이긴 한데 딱 적당해. 그리고 이 셔츠 장점이 허리가 싹 잡혀 있어요, 라인이. 그래서 전체적으로 feminine한 느낌의 셔츠? 그리고 여러분들 브이넥이 파임이 너무 과하지 않아서 이렇게 해야 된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그냥 적당히 파임 브이넥 느낌? 어디 하나 과한 게 없이 그냥 다 적당한 느낌의 셔츠예요. 또 이렇게 슬림한 핏인데 스판 들어가 있지 않으면 되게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스판이 3% 들어가서 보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그리고 셔츠는 너무 예뻐서 사고 싶은데 하의에 뭐랑 매치해야 될지 고민이에요 하는 펑순이들이 많으시잖아요. 이게 저처럼 그냥 슬랙스 입으면 바로 출근 룩 되고요. 그리고 이 룩북 보면은 이거 가죽 레더 스커트에 매치했더라? 완전 여러분 또 대반전! 다른 섹시한 느낌 셔츠로 보이더라고요. 셔츠 하나만으로 다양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 아 남들과 똑같은 느낌은 싫다, 그치만 너무 막 화려한 건 싫다, 날씬해 보이는 셔츠 원한다 하시는 펑순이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자 여러분, 제가 정말 신경 써서 찾아온 화이트 셔츠들 핏별로 종류별로 정말 다양하게 준비해봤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셨나요? 화이트 셔츠는 계절 상관없이 꼭 필요한 필수템이니까 이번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의 만능템 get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one pick 셔츠는 어떤 제품인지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띠디!